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일입니다. 오늘은 어제 퇴근하면서 주신 거 이제 한번 영상 올려볼게요. 음, 자, 이 밥솥 하나 주셨고요. 뭐 일반 밥솥이죠. 어제 밥솥 영상 올렸는데 그 아이에이치 뭐 공교롭게 또 그냥 들어왔는데 저는 그냥 일반 밥솥이에요. 큰 의미는 없고요. 요거 어저께 요거랑 모니터 하나 더 주셨거든요. 요거는 모니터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그냥 싣고선 이것도 대충 그냥 차에다가 실었는데 좀 약간 좀, 음, 뭔가 좀 고급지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냥 모니터 두 개인가 보다 하고 실었는데, 야, 아침에 보니까 이게 일체형 피씨네요. 일체형 피씨. 이런 줄 알았으면은 좀 잘 실어볼 걸. 노트북은 좀, 좀 그렇고 그냥 피-, 데스크탑은 불편하고 이런 분들이 쓰는 게 이제 이런 일체형 모니터 일체형 피씨인데, 이 모니터 뒤에 피씨가 숨어 있죠. 예. 밤새 비를 맞았어요. 이게 차에 그냥 짐칸에 실려 있다가 새벽에 비가 좀 왔거든요. 그래서 재활용은 못할 것 같고, 뭐 이런 고장나서 버렸다기보다는 이제 이런 일체형 피씨들이 이제 좀 사양이 성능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애매해요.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뭐 노트북은 좀 하면 성능이 떨어진다 하면 데스크탑을 쓰면 데스크탑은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타협한 게 이제 이런 일체형 피씨인데, 뭐 아답터, 마우스 이렇게 다 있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냥 몇 년 쓰다가 그냥 창고에 그냥 넣어놓은 거를 고장나진 않을 것으로 생각돼요. 한번 켜볼까요? 재미상? 역시 엘지네요. 밤새 그냥 차에서 이렇게 비를 맞았는데 <laughs> 되네요. 환영한대요. 이게 지금 여기 얼룩진 거는 비가 들어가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모니터가 보면 제가 부-, 모니터 분해한 영상도 있지만 그 패널에 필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물이 들어가면 그 필름 사이에 물이 들어가거든요. 필름이 한 대여섯 장 있으면 그 필름 사이에 물이 들어가 버리면 그 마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비를 어저께 안 맞췄으면 얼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패널이 깨진 건 없어요. 어제 실을 때 좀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약간 좀, 어, 고급진 모니터다 생각은 하고 했었는데, 아, 이게 이제 이게 모니터, 모니터를 쓰면 이제 모니터가 열을 받으면 이제 이런 습기들이 날아가기도 해요. 근데 어저께 비를 맞은 게 이게 뭐 그냥 단지, 단순히 습기가 낀 게 아니고 비를 맞은 거라, 아, 아깝네요. 아, 그냥 차에다 집어 던졌지. 지금 뭐 이렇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려고 이제 이 같이 딸려온 마우스랑 키보드를 연결하니까 둘 다 먹통이네요. 그러니까 비, 비 맞아서 물 먹어서 그런 영향인지 몰라도 여기 이렇게 기울이면은 아직도 기울이면 여기서 물이 뚝뚝 떨어져요. 예, 여기도 차에도 어저께 집어 던져가지고 이렇게 막 흔들흔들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때도 묻고 아깝네요. 하지만 뭐 그냥 이게 보니까 이천십칠 년 제조된 거예요. 이천십칠 년. 그러니까 약 뭐 한 오 년 정도 됐죠. 그냥 뭐 노트북처럼 그냥 뭐 그냥 집에서 쓰기에는 뭐 게임 같은 거 안 하고 그러면 충분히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요즘에 흔한 게 피씨죠. 뭐 데스크탑 같은 거는 뭐 나눔에서도 뭐 한 이, 삼 년밖에 안 된 것도 막 나눔 나오고 그러는데, 자, 컨텐츠를 위해서 분해하겠습니다. 아답터는 십구 볼트, 자, 이런 거. 아답터는 이런 잭이 그 기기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호환성이 떨어지죠. 그렇지만 이제 이런 거는 킵해두면 혹시 몰라요. 정상 제품인 건 확인했으니까 요, 요 상태로 그냥 뭐 당근에 나눔할 수도 있고, 그건 일단 빼놓을게요. 마우스는 별거 없어요. 그냥 끊으시고, 이거는 뭐 이 안에 기판이 하나 나오는데 키보드도 마찬가지고, 키보드 이거 뭐 여기서 뭐 건질라고 하는 거보다 그냥 버리는 게 나아요. 마우스도 그렇고 이것만 잡선으로 챙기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본체 저는 옛날부터 엘지 팬이라서 뭐 엘지에 대해서 약간 호감이 있어요. 약간 긍정적이라고 하죠, 엘지에 대해서. 삼성은 별로. 오, 에스에스디 나왔어요. 바로 이렇게 에스에스디가 나오네요. 백이십팔 기가. 아까 작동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정상 제품일 가능성이 되게 크죠. 포맷하면은 뭐 당근 같은데 팔면은 될 것 같은데, 트랜센드 요즘 잘 안 팔리긴 해요. 옛날 같으면은 뭐 육십사 기가짜리 에스에스디도 뭐 만원, 이만원이 거래됐는데, 이건 백이십팔 기가긴 한데 얼마에 지금 당근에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 일단, 일단 챙겨 놓고요. 이거는 살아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나머지 이제 모니터 분해하듯이 한번 분해해 볼게요. 아, 자꾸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꾸 뭐 여름 다 가고 별 덥지도 않은데 자꾸 그 재난 문자가 와가지고 영상이 끊어지네요. 자, 백판하고 요 받침대 부분, 여기 보시면 이제 에이비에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이거 사실 이렇게 이런 것만 이렇게 모으면은 이건 괜찮은 자원인데 늘 말씀드리지만 참 아깝습니다. 받침대에서 이렇게 고철하고 폐기물하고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백판 한번 뜯어 볼게요. 이거 나사가 더 이상 풀 게 없는데 이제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렇게 땅에다 대놓고 이렇게 딱 쳐주면 이렇게 딱 벌어집니다. 여기 한번 봐주시고 뭐가 있나? 뭐 없어요. 여기 좀 고철이 붙어 있는데 백판 보드 뜨면은, 그러니까 기술이, 기술이 이제 좋아지고 그러면 사실 옛날에 노트북에도 건질 게 많았는데 요즘에 노트북은 거의 뭐 그냥 별로 건질 게 없죠. 기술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사실 건질 게 없어요. 고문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건 그냥 바로 폐기물을 버리세요. 스피커가 있긴 한데 음, 뭐 이렇게 특이하게 되어 있네. 여기 이제 이런 건 이제 제거해서 곧잘 빼시고요. 이게, 야, 이게, 이건 그냥 모니터예요, 이제. 이거는 그냥 모니터일 뿐이에요. 그냥 흔한 모니터 수준이 되는 거고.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모니터 패널 판. 자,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본체지? 이게 이제 본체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야, 대단하네. 이게 무슨, 대단하긴 하지만 이게 무슨 이, 이 크기에 뭐 성능이 나오겠어요? 그냥 모니터에 있는 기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게 컴퓨터의 메인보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니 놀라운데요. 빠지려나 모르겠다. 이거. 안 빠지네. 또 있어. 야, 이게? 요건 뭐 고철이고 여기 약간 조금 빼고, 요거 중요한 게 요거죠.
야, 램이 있어요, 램. 야, 디디알 쓰리 사 기가. 어우, 이거 노트북용 사 기가. 이것도 정상 제품이지. 아까 부팅이 됐으니까. 어우, 사 기가 요즘에 이거 얼마 할까요? 값은 거의 없다고 생각되긴 하는데. 요건 이제 랜카드, 랜, 무선 랜 담당하는 랜카드. 요건 이제, 저는 이제, 수-, 저는 배터리 수온전지는 이거 이제 고철로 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씨피유가 들어있겠죠. 그래픽카드는 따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픽이 뭐를 담당, 어떤 게 그래픽을 담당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씨피유에 내장된 그래픽이죠. 요즘에 이제 칠 년 전 거지만은 그 씨피유가 이제 그래픽 뭐 지티엑스 뭐 G 뭐 이런 뭐 숫자 나가는 거 이런 거 포함하고 있는 거죠. 그래픽을 같이 씨피유가 같이 담당하니까 뭐 펜티엄이라고 그러는데 펜티엄 몇인지 모르겠지만, 자, 여기 메인보드 나왔습니다. 뭐 금이 많거나 뭐 그런 거 같진 않아요. 자, 요거는 이건 샤시 되겠고요. 이건 이제 빼줘야겠죠. 여기 이렇게 핀이 있어가지고 이 핀을 이렇게 빼주면은 빠져요. 이렇게. 아, 뭐 고철 뭐 별거 없네요. 그러니까 점점 기술이 좋아질수록 너무 이렇게 기판 보드 같은 것도 간단하게 되니까 좀 고문함 입장에서는 좀 먹을 게 없어요. 중량이 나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병아리들 밥 줘야 되는데 키르기스탄 다녀와가지고 지금 반 이상이 다 그 야생동물한테 습격당해가지고 죽었어요. 닭장을 완성하고 닭장에 넣어놓고 가야 되는데 바쁘니까 그냥 에휴, 모르겠다 하고 그냥 갔더니 저희 청계 좀 큰 닭 있죠? 저것도 사실은 병아리인데 이제 요즘에 울기 시작했어요. <laughs> 저, 저 청계 녀석들 다섯 마리 중에 세 마리가 죽었고, 이거 하얀 거 이거 귀엽잖아요. 아직도 예쁜데. 이 백봉 올개는 많이 안 커요. 쟤네들은. 쟤네들 백봉 올개는 다 커야 이제 저기 청계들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청계는 이제 더 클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아직도 작아요. 이십 일 차이 나거든요. 닭들이 부화하는데 이십일 일 걸려요. 근데 이제 쟤네들이 일 차 부화한 거고, 청계가. 청계 부화한 다음에 바로 이제 백봉이 들어간 건데, 그러니까 이십 일 차이, 한 달 차이 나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작아요. 성장도 더딘 데다가 크기도 작고 하니까 얘네들이 이 모양인데, 그 얘네들 여덟 마리 중에 다섯 마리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갔다 왔더니 털이 여기 다 뽑혀 있더라고요, 바닥에. 살아남은 이제 세 마리, 두 마리 해서 다섯 마리가 살아남은 거예요. 처음에 얼마나 경계하든지 이제 자기 이제 동료들이 다 죽는 걸 봤잖아요. 잡아먹혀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놀래가지고 며칠 동안은 다, 다 죽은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며칠 지나니까 기어 나와가지고 이제 나 살아남았어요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밥을 줘도 안, 나와서 안 먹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이제 겨우 한 달 이제 지나서 이제 겨우 요만큼 친해진 거예요. 한 겨우 일 미터 정도 허락하는 수준? 그러니까 제가 딸랑딸랑 종을 치는 이유는 이제 밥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도 훈련한 지 이제 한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그게 훈련하면서 밥을 주면 이제 밥을, 옛날엔 밥을 주고 가면은 제가 한참 있다 멀리 가야 이제 아예 나와서 이제 저도 없어야 나와서 먹고 그러더니 이제는 이제 그만큼 허락한 거예요. 일 미터 거리. 더 이상 가까이 가면 얘네들도 밥도 안 먹어요. 도망가요. 저, 저, 저한테도.
많이 발전했죠, 이제. 제가 이제 계속 닭을 키웠잖아요. 제 영상 초반부에도 이제 백봉 농장이라는 게 이제 그건데, 이 청계들은 크면요, 사람을 공격해요. 제 보시죠, 제. 사람한테 와가지고 옆에 와갖고는 막 쪼아요. 근데 이 백봉 오골계들은 사람한테 이제 와요. 사람 와가지고 어깨 위에도 올라가고 막 머리 위에도 올라가고 막 그런 애들이에요, 백봉오골계는. 근데 애들이 지금 이게 놀라갖고 이제 경계를 하는 건 뿐이지. 그러니까 두 닭이 습성이 달라요. 사람한테 똑같이 키워도 청계랑 백봉오골계랑 달라요. 사람한테 이런, 마치 고양이하고 강아지하고 다른 것처럼. 여기 알탕 연못 만들어 놨는데 제가 여러분들 초대해가지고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알탕 해도 되고 뭐 안 해도 되고 <laughs> 그렇게 해놨는데, 아유, 초대해야 될지 말지 모르겠네요. 여기다 이제 그 침대 프레임 주워온 거거든요. 이거 침대 프레임 주워온 건데 여기다가 이제 나무 판자 깔아가지고 요것도 이제 평상 요거 접으면 소파, 소파처럼 되는 거거든요. 요것도 주워온 거고. 그렇습니다. 맴이요. 맴맴맴 하고 우네요. 약간 하얀 게 처음 병아리 때는 노랗거든요. 진짜 예뻤어요. 요 약간 하얀색 약간 있는 게. 근데 이게 진짜 예뻤는데 결국은 살아남았네요. 요 암탉이고 그 옆에 있는 건 수탉인데, 수탉이 암탉한테 져요. 지금도. 암탉이 역시 강한 것 같아요. 사람이나 닭이나. 꼼짝 못하더라고, 수탉이. 나중엔 덩치가 커지니까 이제 수탉이 뭐 어떻게 이겨먹겠지만은 지금은 암탉한테 꼼짝 못해요. 백봉오골계는 참 예쁘죠.
그래서 그냥 얘네들은 그냥 키우기로 했어요. 그냥 이렇게 닭장 따로 안 줘주고, 그래 뭐 야생동물한테 어떻게 되는 것도 니네 운명이다. 그냥 죽을 때 죽더라도 그냥 네 마음껏 닭장에 갇혀 지내지 말고 그냥 살다 가라. 뭐 알까지 놔주면은 감사하겠지만은 어떻게든 여덟 마리 중에 세 마리 살아남은 거. <laughs> 진짜 생존력 강하다 니네는 어떻게 끝까지 잘 살아라, 살아남아라 그런 거죠. 얘네는 특징이 머리에 이렇게 하얗게 털이 이렇게 뭐 모자처럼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게 풍성한 게 암컷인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암컷은 한 마리인 것 같아요. 수컷 두 마리에. 수컷은 쓸 데가 없는데 암컷만 있으면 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다 죽었을 줄 알았더니 그래도 다섯 마리 살아남아서 키우고 있어요. 원래 정상적이었으면 지금 이렇게 있으면 막 손 위에 올라오고 막 그랬을 텐데 제가 한 열흘 동안 나가 있는 바람에 예, 경계심만 강해졌어요.